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소장입니다. 어제 11호 정부 대책이 발표됐죠. 서울 전 지역, 경기도 남부 12개 지역을 조정 대상 지역, 투기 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 3종으로 강하게 묶으면서 앞으로 위 지역에 집을 살 때는 지자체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금값, 주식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 집값도 무섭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 심리가 강하게 작용하는 타이밍에 규제가 시행되면 풍선 효과로 인해 비규제 지역의 수요가 쏠리기 마련입니다. 이로 인해 경기 북부로 수요가 넘어올 수밖에 없는데요. 요즘은 서울 접근성이 좋은 신축이 최고인 거 모두들 아시죠? 마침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신축 분양단지가 있는데요. 바로 회천중앙역 파라곤입니다. 입지로는 여기가 파라곤이고요. 회천중앙역이 300m 앞에 신설 예정이 되어 있고요. 덕정역 gtx C 노선 28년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강남까지 25분 소요 예정입니다. 중심 상권 도보로 가능하고요. 한 200m 거리밖에 안 돼요. 그리고 초등학교, 새봄초등학교 26년 개교 예정, 중학교, 고등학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이런 곳이 5층 이상으로 72제곱 4억 4,500, 84A 5억 1,800, 84B 5억 1,700으로 좋은 가격에 나와 있습니다. 계약금 5%로 가능하고요. 1차 계약금 500만 원, 2차 계약금 5% 내에서 500만 원 뺀 나머지 무이자 신용대출 지원으로 500만 원으로 입주 시까지 추가 부담 없이 진행이 가능합니다. 모델하우스 오픈일 10월 17일, 18일, 19일 3일간 진행되고요. 특별 공급 10월 20일, 1순위 10월 21일, 2순위 10월 22일입니다. 저희를 통해 고객 등록해 주시고 청약 당첨 후 계약하시면 MGM 큰 거 한 장 드립니다. 고객 등록은 영상 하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관련 동영상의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셔서 양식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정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